해야 되죠? 물론 필요하죠. 이게 이제 시장 원리죠. 자본주의 논리고 시장 원리라서 이게 안 함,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게 아니고 너무 잔인하게 세세히 쪼개가지고 어, 그래서 지금은 갚을 능력 되고 안 빌려도 되는 사람한테 빌려주려고 아주 이자를 낮게 예, 막 밀어내듯이 지금 대출해 주잖아요. 근데 우리 최별 선생 같은 분들은 막 돈 요만큼 필요해가지고 하려 그러면 막 엄청나게 조사해가지고 미안해서 아마 그랬을 가능성이 많은데 어, 이런 분들이 또 많이 있지 않습니까? 근데 여기서 우리는 공동체 원리라고 하는 걸 가끔씩은 좀 잊어버리지 말아야 되겠다. 그걸 완전히 제거해버리면 너무 잔인한 세상이잖아요. 내가 갚을 가능성이 낮은 십, 십 퍼센트에 속한다. 근데 그 중에서도 십 퍼센트 중에 팔십 퍼센트는 다 갚는단 말이에요. 근데 그렇게 분류됐다는 이유로 거기는 이자를 뭐 십몇 프로씩 된다고 아주 잘 갚을 가능성이 있는 집단은 이 퍼센트, 삼 퍼센트에 빌려주잖아요. 근데 이게 불가피하긴 한데 이걸 어느 정도로 이렇게 할 거냐. 정도의 문제는 정책 판단의 문제거든요. 이걸 얼마나 잔인하게 약간 느슨하게 할 거냐. 근데 너무 지나치다. 지금 내가 보기에는. 금융이 너무 잔인하다. 그래서 한번 그 구렁텅이에 빠지면 다시 못 살아나요. 그래서 제가 전에 한번 아니 전체 공동체를 기준으로 예를 들어서 영 점 일 퍼센트 정도를 올리면 어려운 집단에게 좀 깎아줄 수 있지 않겠냐, 더 많이 빌려줄 수 있지 않겠냐 그랬다가 막 엄청나게 이제 폭격을 당했는데 사회주의자다, 빨갱이다. <laughs> 근데 그거는 공동체의 원리의 한 부분이잖아요. 그래서 십 퍼센트의 하위층에서도 구십 퍼센트 이상은 갚는다. 갚은 사람이 문제냐고요. 그 나머지 십 퍼센트 안 갚는 사람 거를 대신 낸 거잖아요. 근데 이거를 왜 가난한 사람끼리 다 부담하냐는 거예요. 십 퍼센트 하위에 속하는 사람의 구십 퍼센트만 그 집단에 속하는 걸로 평가된 사람이 낸 손실을 감당하는 거잖아요. 왜 신용도가 더 높은 사람은 한 개도 감당하면 안 되냐. 뭐 그것도 하나의 합리적인 방안일 수 있는데 그런 점에서 우리 좀 너그러워질 필요가 있겠다. 그런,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왜? 우리 대한민국 공동체의 구성원이니까. 예, 하위 십 퍼센트가 반드시 하위 십 퍼센트 중에 십 퍼센트 거를 다 부담해야 된다. 지금, 지금 시스템이 그렇잖아요. 너무, 너무 가혹하지 않냐. 최소한 그중에 일부라도 좀 분담하면 안 될까? 그 생각을 해봤어요. 오늘 또 내가 오늘 이 얘기 해가지고 또 이제 사회주의 빨갱이 소리 한참 듣게 되겠다.